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백사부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코인 바로 네스트리입니다. 자, 네스트리 지금 이쪽 구간에서 조금 큰 상승이 나왔죠. 제가 그 밤을 새면서 차트를 좀 보고 있었는데 요게 쭉 올라오면서 새벽에 100%까지 좀 올라가주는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좀 내려오면서 왔다 갔다 해주고 있어요. 지금 네스트리를 검색하고 들어오셨다라는 것은 네스트리에 물리셨거나 아니면 네스트리를 지금 사도 되는 것인가 라는 생각으로 좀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영상 제목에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은요, 일봉상에서 보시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했죠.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같은 라인대에서 저항 라인을 보여줍니다. 그죠? 이 가격대에서 저항을 보여줘요. 오늘 100% 올라갔지만 결국에는 이 저항 라인의 저항을 맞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주봉으로 놓고 보면 어마어마하죠. 주봉으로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아직 올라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뭐다? 지금 아직 주봉상에서 보면 횡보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횡보하는 구간, 이쪽에서 이 가격대에서 횡보를 똑같이 했습니다. 그죠? 횡보하다가 반등 눌렸다가 여기서 초급등. 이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면서 사실 뭐 인생 역전 여기서 진행이 됐죠. 그죠? 네스트리는 인생 역전이에요. 그러다가 쭉 내려오면서 이렇다 할 상승 없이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제 불장 때 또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상승은 의미 있는 상승이 아니라 이 불장에 대비한 상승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계속적으로 한 번 더 횡보를 하겠죠. 그리고 나서 불장 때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준비해야 돼요? 시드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지금 이쪽에서 이 지지라인 때 잡았던 구간은 5.5원 구간이에요. 그죠? 5.5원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얼마까지 올라가요? 80원까지 올라가요. 어마어마한 상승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5.5원에서 80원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가장 아쉬운 게 뭐예요? 바로 시드죠. 이거를 500만 원으로 매매할 거냐, 이거를 5천만 원으로 매매할 거냐, 이거를 5억으로 매매할 거냐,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보시면 계좌 수익 15배 달성이라고 말씀드렸죠. 저희는 한 번에 한 종목만 대응합니다. 몰빵 쳐서 한 종목만 대응해요. 그러면서 계좌 수익, 뭐 누적 수익 아닙니다. 계좌 수익 15배를 달성을 했어요. 자, 그거는 지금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 있죠. 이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60% 이상 올라갈 코인을 오늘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 뭐 이건 다 고사하고 이 15배 수익 도대체 어떻게, 어떤 코인으로 어떻게 매매를 해서 15배 수익이 났는지 그것부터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페이코인부터 시작을 해서요. 요거는 이제 저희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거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페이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120%, 자, 그 다음에 이틀 뒤에 매수해서 미버스, 자, 이것도 100%. 자, 그 다음에 이틀 걸렸죠. 또 12일. 12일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자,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6.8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는 6.8원 이하가 안 되겠죠. 자, 여기 금요일에 어제 매수가 됐고, 그 다음에 오늘 어떻게 돼요? 쭉 올라가면서 120% 이상 또 수익이 났습니다. 자, 120%, 100%, 120%. 자, 말씀드렸죠? 저희는 한 번에 하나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계좌 수익 15배 그 이상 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말고도 그 전에 매매했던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볼까요? 자, 요걸 보시면 4월 24일부터 진행이 됐죠. 그리고 5월 8일, 5월 9일, 요거는 5월 10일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버추얼 프로토콜로 127% 수익이 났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는 한 번에 한 종목만 대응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무댕으로 114%, 쿠사마로 116% 하루 걸렸어요. 자, 여기는 제가 시작하고 난 다음에 뭐 이것저것 방송 세팅하고 뭐 한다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무댕을 한 번 더 수익을 봤는데 요거 매매하고 요것도 매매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분한테, 그러니까 이제 문자를 모든 분들한테 다 같이 보여드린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한 종목, 한 종목, 한 종목, 한 종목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자, 다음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5월 12일, 5월 15일, 5월 18일, 5월 19일. 자, 보시면 70%, 135%, 94%, 93%. 자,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다 매수가와 매도가가 정확하게 표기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번호가 다 다르죠. 이 번호가 다 다른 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다른 것도 좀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19일 이후에 20일, 22일, 24일. 여기서 이제 하루 걸렸고 이틀 걸렸고 이틀씩 걸렸어요. 하지만 90%, 60%, 120%. 여기도 마찬가지로 매수가와 목표가가 정확하게 표기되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다음에 이어서 바로 우리가 수익 본 게 있어요. 자, 요것도 보시게 되면은 20, 30일, 31일, 6월 1일, 6월 2일. 요건 다 하루씩 걸렸죠. 자, 그러면서 요것도 60%, 60%, 요거는 70%, 요거는 120%를 달성을 했어요. 근데 레이븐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쭉 진행이 되면서 많은 수익을 좀 얻었던 코인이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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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이렇게 걸렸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한 번에 한 종목만 대응을 하고 매수가와 목표가를 정확하게 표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이 10배 이상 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차트 속 숫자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닙니다. 그건 기회이고 흐름이며 때로는 인생을 바꾸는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몇 번의 기회를 놓쳤는지, 얼마나 그때 했더라면 이라는 후회를 반복했는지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기회가 다시 눈앞에 왔습니다. 누구나 돈을 벌고 싶다고 말하지만 정작 움직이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정보가 부족해서, 확신이 없어서 망설이다가 결국 수익은 남의 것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다르게 해보자는 거예요. 지금 이 흐름, 이 데이터, 이 타이밍 놓치기엔 너무 선명합니다. 불확실한 세상에서 확실한 건 움직이는 자만이 얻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이자 수익을 잡는 방식이에요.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옆에 있습니다. 함께 움직이고 함께 기회를 잡아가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백사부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기회는 항상 준비된 사람 곁에 머뭅니다. 이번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